안녕하세요. 남성건강 전문의 한의사 이재윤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50에서 60대 남성분들은 예전 같은 활력이 없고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 몸의 힘이 다시 깨어나는 변화를 경험하곤 합니다. 이 12주 시리즈에서는 하체 근육과 남성 호르몬, 혈액순환과 수면, 스트레스 관리, 장과 간 건강, 체온 관리, 운동과 기공, 영양 및 보약 활용까지 남성 활력을 되찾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핵심만 쉽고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매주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하신다면 3개월 뒤에는 분명히 더 가볍고, 더 강하고, 더 자신감 있는 본래의 균형을 회복한 당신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주 핵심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성 활력 회복 12주 프로그램 7주차. 저녁 루틴, 잠들기 전 10분이 남자의 인생을 바꾼다. 입니다. 퇴근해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내일 아침 컨디션이 결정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소파에 누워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 그대로 잠들면 왜 더 피곤해질까요? 오늘 영상은 그 이유를 정확히 짚고 잠들기 전 10분으로 테스토스테론과 활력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하나, 저녁 시간이 왜 호르몬 회복의 골든타임인지 코르티솔, 체온, 자율신경의 연결로 쉽게 이해시켜드립니다. 둘, 임상 20년 동안 가장 즉효였던 저녁 루틴 3단계를 누구나 따라하도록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셋, 3주 안에 체감 변화를 만드는 실행표까지 드립니다. 실패 포인트는 미리 막아드리겠습니다. 지난 6주를 잠깐 정리해보죠. 1주차에 마늘아연으로 재료를 채웠고 2주차에 깊은 수면의 힘을 배웠습니다. 3주차엔 하체 근육으로 남성 호르몬을 깨웠고 4, 5 주차엔 혈관을 열어 길을 닦았죠. 6주차에는 스트레스와 코르티솔을 낮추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 저녁 루틴은 이 모든 퍼즐을 하나로 맞추는 키입니다. 같은 운동, 같은 식단이라도 저녁 루틴을 바로 잡으면 효과가 2배 이상 올라갑니다. 왜 하필 저녁일까요? 우리 몸은 밤에 수리합니다. 낮 동안 올라간 코르티솔은 저녁에 내려가야 회복 모드가 켜집니다. 그런데 뉴스, 업무 메일, 밝은 화면, 늦은 야식, 술이 뇌를 계속 자극하면 코르티솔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회복 공장은 밤새 멈추고 다음날 아침은 더 무거워지죠. 체온도 중요합니다. 심부 체온은 저녁에 서서히 떨어져야 깊은 잠으로 들어가는데 늦은 식사, 매운 음식, 격한 야간 운동은 체온 하강을 막아 얕은 잠만 반복하게 만듭니다. 결과는 아침 무기력, 낮 집중 저하, 저녁 기력 고갈입니다. 자율신경의 스위치도 필수입니다. 낮엔 교감신경, 밤엔 부교감신경. 이 스위치가 안 넘어가면 소화, 재생, 호르몬 합성이 멈춥니다. 한의학으로는 심신불교, 하초냉으로 표현합니다. 생식기 혈류가 줄고 고환부신으로 가는 영양과 산소 공급도 떨어지며 관계 자신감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중요한 결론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녁 루틴이 무너지면 운동 효과는 반 토막, 수면 보충제나 보약도 반짝입니다. 반대로 잠들기 전 10분만 바꿔도 같은 생활이 전혀 다르게 작동합니다. 오늘의 흐름은 간단합니다. 첫째, 체온 루틴으로 잠 스위치를 켠다. 둘째, 근막 이완으로 골반 혈류를 연다. 셋째, 부교감 호흡으로 신경계를 회복 모드로 잠근다. 끝에서 3주 실행표로 묶어드립니다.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단 한 가지 확인만 해봅시다. 최근 2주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이 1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6점 이하라면 오늘 내용이 특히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실제 사례 두 분의 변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지점에서 막히는지 여러분 스스로 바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52세 제조업 대표님. 밤 10시면 방전인데 막상 누우면 잠이 안 오고 새벽 2, 3시까지 뒤척입니다. 아침 발기는 1년 넘게 사라졌고 아침은 더 피곤합니다. 루틴을 들어보니 저녁 7시 귀가 후 메일 확인, 맥주 한두 캔, 뉴스 영상 시청, 밤 9시에서 10시 야식, 침대에서도 1시간 더 핸드폰. 무엇이 문제일까요? 알코올은 수면을 쪼개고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늦은 야식은 심부 체온을 올려 깊은 잠 진입을 막습니다. 메일과 뉴스는 교감신경을 계속 켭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골반, 허리 근막을 굳게 만들어 하초 혈류를 떨어뜨립니다. 처방은 단순했습니다. 3주만 다음을 지키자. 저녁 8시 이후 핸드폰은 서재에 두고 따뜻한 물 반신욕 20분. 이어서 허리 골반 스트레칭 5분, 침대에서 복식호흡 10분, 조명은 낮추고 야식술은 중단. 결과는 일주일 만에 잠드는 시간 30분 이내, 2주차 아침에 가벼움 회복, 3주차 오랜만에 아침 발기. 업무 집중력도 함께 회복됐습니다. 같은 사람, 같은 직장, 바뀐 건 잠들기 전 10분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48세 IT 부장님. 야근과 장시간 좌식 업무로 허리 통증, 만성 피로, 성욕 저하를 호소했습니다. 이분의 핵심은 근막 경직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 골반이 뒤말리고 고관절 주변 근막이 굳어 장골동맥 혈류가 떨어진 상태. 이건 단지 허리 통증 문제가 아니라 전립선, 생식기 혈류 저하로 이어져 호르몬 작동, 지속력, 회복력까지 영향을 줍니다. 지시한 건 저녁 10분 근막 이완. 반신욕 또는 온샤워로 몸을 덮인 뒤 고양이 자세 10회, 나비 자세 3회, 누운 비틀기 좌우 3회. 강도가 아니라 호흡과 범위를 우선. 2주 차부터 허리 통증이 줄고 아랫배가 따뜻해지는 체감이 왔습니다. 3주 차엔 성욕과 자신감이 돌아왔고 아침 기상 시 몸의 탄력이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얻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약도 장비도 복잡한 절차도 필요 없습니다. 코르티솔을 내리고 체온 리듬을 되찾고 골반 혈류와 부교감 신경을 켜는 것, 이 세 가지만 차례대로 묶으면 몸은 놀랄 만큼 빠르게 반응합니다. 다음 파트부터는 누구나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저녁 루틴 3단계를 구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실전 가이드는 시간표 형태로 정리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날 때엔 내일 밤 루틴이 자동으로 그려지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많은 남성분들이 아, 이거 내 문제였구나 하고 바로 느끼시는 부분입니다. 바로 골반과 허리 근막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40대 이후 남성 활력을 결정짓는 가장 과소평가된 요소가 바로 이 근막의 경직입니다. 두 번째 사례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48세 IT 부장님. 이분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원장님, 저는 누워 있어도 허리가 불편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아니라 사람이 부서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한참 머뭇거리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자신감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이분의 몸을 만져보면 답이 바로 나옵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꼬리뼈와 골반이 뒤로 말린 자세, 고관절 주변 근막이 돌처럼 굳어있는 상태. 이건 단순한 허리 통증 문제가 아닙니다. 골반 근막이 굳으면 생식기, 전립선, 하초로 가는 혈류가 거의 반토막이 됩니다. 혈류가 떨어지면 호르몬도 작동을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과 영양제를 먹어도 도착하지 못하는 택배가 됩니다. 이 부장님은 이 부분에서 완전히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처방은 단 하나였습니다. 저녁 10분 골반을 열어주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때 이분이 물었습니다. 원장님, 10분으로 정말 바뀔까요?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막은 하루 종일 굳어 있습니다. 이걸 풀어주면 혈류가 살아나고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매일 저녁 다음 세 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첫째, 반신욕 또는 온샤워로 체온을 먼저 올린 뒤. 둘째, 고양이 자세 10회. 셋째, 나비 자세 3회. 넷째, 누운 비틀기 양쪽 3회. 단순하지만 남성 하초 혈류를 여는 데는 이 조합이 가장 빠르게 반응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주 차에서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랫배가 따뜻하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이건 하초 기혈이 다시 돌기 시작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3주 차 이분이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원장님, 예전에 그 느낌이 조금씩 돌아옵니다. 저는 이 말을 가장 많이 듣습니다. 그만큼 남성 활력은 혈류와 근막의 유연성에 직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골반은 어떤 상태일까요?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을 앉아서 보내는 현대 남성의 골반은 거의 100% 굳어 있습니다. 이걸 풀어주지 않고 활력을 회복하려는 건 타이어가 빠진 자동차로 고속도로에 진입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바뀔 차례입니다. 다음 파트에서 저녁 루틴 3단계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는 누구나 따라하면 몸이 바로 반응하는 저녁 루틴 3단계입니다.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하나라도 빠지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1단계 체온 루틴. 몸의 잠 스위치를 켠다. 심부 체온을 올렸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과정이 바로 수면 엔진 시동입니다. 반신욕 20분 또는 온샤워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따뜻하다고 느껴질 정도. 그리고 잠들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전에 끝내기. 이 타이밍이 맞아야 멜라토닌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욕조가 없다면 온찜질을 아랫배에 15분. 이거 하나만 해도 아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2단계 근막 이완, 굳어있는 골반을 열어 혈류를 회복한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남성 활력은 결국 혈류입니다. 하루 종일 압박받고 있던 골반 근막을 잠들기 전에 풀어야 합니다. 고양이 자세 10회, 나비 자세 3회, 누운 비틀기 좌우 3회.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20분이 여러분의 하초 혈류를 완전히 바꿉니다. 특히 나비 자세는 고관절, 골반저근을 여는데 가장 효과가 빠릅니다. 3단계 부교감 활성화, 남성 기능이 회복되는 재생 모드로 전환. 2단계는 모든 루틴의 완성입니다. 복식호흡 10분이면 부교감신경이 켜지면서 혈압, 심박수, 뇌파가 동시에 안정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코로 4초 들이쉬고 1초 멈춘 뒤 입으로 6초 천천히 내쉬기. 포인트는 단 하나, 내쉬는 숨이 더 길어야 한다는 것. 이 리듬이 바로 부교감신경의 스위치를 누르는 기술입니다. 처음에는 심심하거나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놀랍니다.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잠드는 속도, 아침의 개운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체온, 근막, 호흡, 이 순서만 지키면 남성 활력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세 가지를 3주 단위 실행표, 실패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순서, 중년 남성에게 특히 중요한 포인트로 묶어서 완성형 루틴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진짜 회복되는 남자가 될 준비가 끝났습니다. 복식호흡 10분. 이 시간이 그냥 호흡 연습이 아닙니다. 심박이 느려지고 혈압이 안정되고 뇌파가 알파로 떨어지는 회복 스위치입니다. 이 상태가 되면 멜라토닌이 자연 분비되고 몸이 스스로 지금은 수리 시간이라고 선언합니다.
억지로 자는 게 아니라 잠이 찾아오게 만드는 겁니다. 한의학으로 보면 복식호흡은 단전호흡입니다. 배꼽 아래 단전에 기운을 모으고 하초에 신기를 덮여서 골반 장기 전체의 혈류를 밀어 올립니다. 가로막이 내려가며 복압이 생기고 전립선과 생식기 주변이 부드럽게 마사지됩니다. 호흡이 깊어질수록 자신감과 회복력이 따라옵니다. 호흡만으론 부족한 것 같아요 하는 분들, 호흡 위에 보디스캔을 얹어보세요. 발끝, 종아리, 무릎, 허벅지, 아랫배, 가슴, 어깨, 목, 눈, 주변 순서로 풀린다, 가벼워진다를 마음속으로 천천히 선언합니다. 뇌의 각성이 내려가고 몸 전체가 재생 모드로 전환됩니다. 단 세 가지는 꼭 지켜주세요. 첫째, 핸드폰은 침실 밖. 손이 가는 순간 부교감은 꺼집니다. 둘째, 가능하면 파트너와 함께 같은 공간에서 조용히 호흡만 해도 친밀감이 깊어집니다. 셋째, 완벽주의 금지. 잘하려는 마음이 스트레스가 됩니다. 편안하게 길게 내쉬는 숨만 기억하세요. 1주차 목표, 체온 루틴 정착. 매일 저녁 8시에서 9시 사이 반신욕 20분 또는 온샤워 10분. 욕조 없으면 복부 온찜질 15분으로 대체. 잠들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전 종료. 밤 9시 이후 폰 금지, 조명은 낮추고 짧은 독서나 잔잔한 음악. 체감 체크 3에서 7일 안에 잠드는 속도 감소, 아침 무게감 감소가 오면 정상 궤도입니다. 2주차 목표, 근막 이완 추가. 체온 루틴 후 매일 10분 스트레칭. 고양이 자세 10회, 나비 자세 3회, 누운 비틀기, 좌우 3회. 강도보다 호흡 범위 우선. 통증 전 단계에서 멈추기. 체감 체크, 허리, 골반 가벼움, 아랫배 따뜻함, 앉았다 일어날 때 덜 뻣뻣함. 이게 오면 하초 혈류가 열린 겁니다. 3주차 목표, 부교감 활성화 완성. 스트레칭 후 침대에서 복식호흡 10분, 4, 1, 6 리듬, 코로 4초 들숨 후 1초 멈춤, 입으로 6초 날숨 뱉기. 내쉬는 숨이 더 길게만 붙잡으면 성공.
체감 체크, 깊은 잠구간 상승, 아침 발기 회복 신호 개선, 낮 집중력과 감정 안정 증대. 여기서부터 관계 자신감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막히는 구간 즉시 해결표. 잠들기 직전까지 뜨거운 샤워로 인해 각성이 올라가면 1시간 전 종료로 당겨주세요. 스트레칭 때 허리 통증이 나타나면 각 동작 절반 가동 범위로 날숨 길게. 통증 나오면 즉시 중지합니다. 호흡 중 잡념이 폭주하게 되면 숫자 호흡으로 전환해서 속으로 1에서 10까지 세고 다시 1로 돌아옵니다. 야식과 술의 유혹. 미지근한 물 200ml와 호두 3알로 대체해보세요. 혈당과 체온의 요동을 막습니다. 오늘 핵심 세 가지 포인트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잠들기 전 10분이 남성 호르몬 회복의 골든타임이다. 체온, 근막, 호흡, 이 3단계 순서를 매일 같은 시간에 해보세요. 3주면 체감, 6주면 자신감, 12주면 습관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핸드폰은 침실 밖에 두고 따뜻한 물로 체온 스위치를 켜고 골반 10분, 호흡 10분. 내일 아침 몸이 답합니다. 내일 더 가볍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12주 재생 목록 순서대로 보면 효과가 3배 빨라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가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가져옵니다. 구독 알림 설정으로 8주차 관계 자신감, 지속력 회복 비밀을 놓치지 마세요. 실천 인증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필요한 분들께는 개인 루틴 수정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10분의 투자로 남은 인생의 회복 모드를 여세요. 내일 아침 달라진 자신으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